안녕하세요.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시고, 아프리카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배민원 소속의 배민동장 인사드리겠습니다. 예. <clears throat> 어제 짧은 실방을 잘 보셨는지요? 예, 제가 그 영상은 좀 핸드폰에 저장해 놨고요. 우선은 혹시나 보실 분들은 유튜브로만 봐주시면은 대단히 고맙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예, 저는 오늘 원래는 7개였으나 지금 2개가 취소가 됐어요. 왜냐하면은 이게 배민마트를 받아가지고 이제 신곡동 쪽으로 해서 받았는데, 거기 아까 오후 시간대였나? 예. 화재가 나가지고, 화재가 아니라 <clears throat> 화재 경보기 오작동인지 모르는데 막 뭐시야, 막 119 차도 오고 뭐도 오고 해가지고 난리가 아니었습니다. 예. 그래가지고 막 거기 전달 좀 하려 했더니 그 고객이 전화를 안 받아요. 예. 전화를 안 받아가지고 이제 고객센터에 얘기해가지고 회수 처리하고 했는데, 막 오늘 계속 배차 막 많이 주더라고요. 그래서 계속 돌아다니다 보니까 영상 남길 시간이 없었어요. 예, 남길 시간보다 실방하기 할 시간이 없어가지고, 예, 좀 했는데 지금 좀 한가해가지고 이제 퇴근 중이거든요. 예, 오신 분들 반갑고요. 아프리카TV에서는 즐겨찾기 많이 눌러주시고, 예, 유튜브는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아시겠죠? 예. 제 오늘 <clears throat> 또 이런 걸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시야, 이것도 올렸는데, 전 지금 4시간 34분 탔죠? 제가 이거는 아까 딱 도착할 때 했는데 3시간 17분을 탔네요, 제가. 예, 그리고 이것도 오늘 했는데, 제가 앞으로 운동하면서 운동화를 좀 몇 가지 좀 살까 해가지고 샀거든요. 근데 7건인데 이게 좀 두 건은 해소 처리돼 가지고 5건이거든요. 예.
5.1km 타가지고 28,800원을 벌었습니다. 예. 저희 영상은 또 여기까지 마무리 짓고요. 다음 영상 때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감사합니다. 예.